안녕하십니까, 장국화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 부산시 남천동에 대한 부동산 현재 상황을 좀 알아볼까 합니다. 먼저 남천동에서 지금 가장 핫한 아파트가 어디냐 하면은 이겁니다. 삼익타워 남천 이 다시 이 구역. 지금 어, 이 아파트는 최근에 사십사 년차 지금 진행 중입니다. 이게 어, 착공 들어갔죠. 착공 신고 들어갔습니다. 일월 십일일 들어갔는데, 자, 이 보면 일월 십팔일 날 거래가 한 건 됐습니다. 육억 칠천. 그 다음에 이월 달에 한 건 육억 칠천. 그래서 지금 보면은 추세가, 자, 이게 사월 십구, 어, 시월, 작년 시월에 사억 천육백 정도 하였습니다. 사억 천육백. 이때까지 무난하게 왔죠. 그죠? 삼 년간 데이터를 보면은 쭉 변동 없이 왔습니다. 근데 어, 시월달 들어서 까지는 됐으나 십일월 달부터 조정지역이 해제되면서 어, 갑자기 이렇게 팍 뛰었습니다. 이게 급등하게 뛰었습니다. 그죠? 시월, 십일월 달 네 건이 그랬습니다. 네 건이, 네 건이 그래되면서 오억 이천, 사억 천육백에서 오억 이천이백 정도, 그죠? 사억 천에서 오억 이천 정도 뛰었습니다. 그러면 한 육천 정도, 육천 정도 뛰었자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오, 육, 오천오백 정도. 그러다가 십이월 달이 되면서 또 육억 정도로 올라왔습니다. 육억 세 건이 거래됐습니다. 그렇게 건수는 많지는 않죠. 그죠? 건수는 많지 않은데 사억 이천에서 육억 칠천, 아, 저 십이월 달 육억, 육억까지 올랐습니다. 그러면은 일억 팔천 정도 올랐네요. 그죠? 일억 팔천, 일억 팔천 정도 올랐습니다. 그러다가 육억 칠천 정도 갔으니까 최근 한 건, 건수가 그죠? 생각보다 많지 않은데 비해서 계속 가-, 가격은 올리고 있습니다. 건수가 많지 않으면서 가격이 올라가고, 사억 이천에서 지금 육억 칠천, 이억 오천, 약 이억 오천 정도 올랐잖아요. 그죠? 최근까지 이게. 그러니까 급상승을 했다고 봐야 되죠. 그러니까 음, 한 이십 퍼센트, 어, 육억 칠천에서 사억짜리가 이억 이천 올랐습니다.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 그죠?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우리가 시월달 가격에 비해서 오십 퍼센트 정도 상-, 단기간에 상당히 많이 올란 거죠. 이거는. 예, 재건축이 시행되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어, 그 재건축에, 어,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음, 그러면 이 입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왜 이것이 지금 이만큼 대우를 받고 있는가? 자, 보시면은 삼익타워, 이게 삼익타워가 거리상으로 볼 때 여기에서 가깝습니다. 여기에서, 여기에서 우리가 삼익비치보다는 여기에서 가깝다는 것이죠. 이게 자, 여기까지 입구까지 보면은 한 삼백팔십 미터, 삼백팔십 미터 직선거리로 올 수 있는 데입니다. 이게 길이 삥 돌아가지 않고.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위치를 보면은 이게 남쪽 동쪽이죠. 이거는 광안리 view는 좀, 어, 포기하셔야 됩니다. 이게 어차피 지도 요 방향으로 지을 겁니다. 그죠? 요 방향으로 앞에 비어 있는 지역으로. 근데 앞에가 이게, 어, 지도를 보면은 기숙사인데, 아, 여기가 저 이종주거지네요. 그죠? 이종주거지인데 항만청 기숙사입니다. 항만청 기숙사. 항만청 기숙사니까 당분간은 큰일이 벌어지지 않겠죠. 이것도 나중에 개발되면은 뭐 타워나 이런 게 올라갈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있는데, 어, 그럴 가치는 조금 없다고 봐야지네요. 그죠? 부지가 좀 작다고 봐야 되나? 그죠? 그래서, 어, 그렇지만 백 퍼센트 이 조망권을 확보하지는 못한 거죠. 그죠? 백 퍼센트 조망권을 확보했다고는 볼 수 없다는 겁니다. 이게. 그죠? 어, 그러면은 어차피 이쪽 view를 바라봐야 되는데, 이쪽 view를 바라보면은, 자, 자, 어차피 이쪽 view는 못 보지 않습니까? 그죠? 이쪽 view는 나중에 가릴 거니까. 그래서 약간 남동향 방향으로 이쪽 view를 봐야 된단 말입니다. 항상 요, 요 방향으로, 지금 있는 방향으로 거의 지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쪽, 이쪽으로 보는 라인은 조금 답답할 거고, 그다음 이쪽으로 보는 라인 도시를 볼 수 있으니까 요 답답하고, 어차피 폭이 좀, 여기로 보는 라인이 조금 좁습니다. 그죠? 약간 좁습니다. 그래서 요쪽 라인을 어차피 봐야 되는 거죠. 요쪽 라인을. 그죠? 어차피 광안대교 view보다는 뭐 이쪽 오륙도나 이런, 음, 그쪽 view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도 이게 그만한, 어, 지금 가치를 이렇게, 어, 급등할 수 있는 가치를 가졌느냐가 조금, 음, 그런데 일단은 저 건수가 작으니까 이거를, 어, 백 퍼센트 믿어주기는 어렵겠죠. 그죠? 현재, 어, 육억 십이월 달 육억까지는 지금 어느 정도는 인정해 주겠는데, 육억 칠천까지는 조금은, 어, 급등한 걸, 뭐, 물론 잡고 싶었겠죠. 그죠? 초등학교가, 어, 오백구십삼 미터. 요, 여기 가겠네요. 그죠? 남천초등학교는 오백오십칠 주, 뭐, 그래, 멀진 않네요. 두 개 다. 그죠? 남천은 이제 큰 길을 건너가야 된다는 거가 단점이, 이 양쪽으로 갈라지는데, 어, 남천초등학교는, 남천초등학교 어디죠? 아, 저 위로 올라가네요. 큰 길을 건너가야 된다는 거 하나의 단점, 그죠? 이게 남천초등학교는, 그죠? 두 군데 중에 이래 조금, 음, 선호도가 있겠습니다. 이쪽은 백 퍼센트 가는 게 아니네요. 그죠? 예. 근데 이게 지금 삼익비치가 이천오백 정도인데 이거는 지금 삼천. 그러니까 지금 삼천 정도가 어, 가장 이제 고점일 때, 지금 현재 시세로 볼 때 고점일 때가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삼십, 삼십 평짜리를 한번 볼게요. 이거 왜 이렇죠? 삼십 평은 지금 거래가 없나? 이십이 평만 이렇게 올랐죠? 삼십 평 거래, 거래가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삼십이 평을 보겠습니다. 삼십이 평. 삼십이 평은 지금 이천구백 정도, 그죠? 이천구백 정도 됩니다. 이십 년 일월 구억까지 올랐네요. 그죠? 구억. 삼십이 평이 구억. 이천구백. 십이월이 칠억 육천칠백, 칠억 칠천 정도 되는데 일월 달에 구억까지 올랐습니다. 아, 이거 상당히 많이 올랐네요. 한 천, 일억 팔천이 더 올랐겠네요. 일월 달에 일억 팔천이 확정이 돼서 그런가? 아, 이 정도 가격이면은 뭐 이게 저 약간 오래된 사신 분들, 어르신들은 팔고 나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입주 때까지 굳이 안 기다려, 안 기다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입주 때까지 지나면 한 십여까지 갈란가요? 갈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제가 볼 때는. 자, 거의 구억 오천에, 그죠? 삼십이 평 구억 오천에 매매가 됐습니다. 음, 상당히 기세가 세게 올라갔는데, 삼십팔 평은 또 거래가 없고, 한 개 있네요. 십일월 달일 거네요. 그죠? 팔억 오백, 십일월 달. 거래는 없는 한 건 한 건씩 거래가 되는 게 최고가를 찍으니까 음, 상당히 기대를 하고 뭐 구입을 하겠죠. 그죠? 입, 저, 사시는 분들은. 오십삼 평도 음, 거래가 십일월 달 거래되고 없습니다. 단지 어, 서른두 평 하나, 스물두 평 이렇게 거래가 되었습니다. 열일곱 평은 어떻게 될까요? 열일곱 평도 거래가 육억 칠천까지 올라갔네요. 십이월 달에 사억 하던 게 육억 삼천, 사억 사천 하던 게 한 이억이 올랐네요. 십, 열두 평이, 열일곱 평이. 그 다음에 육억 칠천. 아, 상당히 지금 많이 올랐습니다. 이거 지금, 아, 모르겠습니다. 이게 이런, 이만큼, 열일곱 평 이만큼 가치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은 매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그 가치는 인정을 하는데 아무래도 너무 어, 고점에 잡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이제 남천동에서 어, 삼익비치가 그 다음 핫한데, 삼익비치는 어차피 이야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잠깐만 보고 가겠습니다. 삼익비치는 조금 내렸네요. 그죠? 이게 자, 십이월 달에 올랐다가 십일월, 일월 달에 좀 내렸습니다. 잠깐 내렸는데 어, 십일억 오천으로 조금 내렸죠. 십이억에서 십일억 오천 정도 내렸다가 지금 다시 십이억, 십이억 팔천에서 십일억 오천, 그러니까 일억 삼천 정도 내려, 내렸다가 일억 삼천 내렸다가 다시 오천 정도, 이천, 십이억, 십이억에서 십이억 이천, 십이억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십일억 구천에서 십이 층이 십이억, 십이 층이 십삼억까지 그죠 갔었죠. 십삼억, 십삼억대까지 갔는데 지금 십이억, 십삼억 육천까지 갔네요. 그죠? 십삼억 육천, 십일월 달에 육천까지 갔는데 에, 다시 십이억대로 조금 내려, 내렸는데, 왜 이게 삼익타워가 이렇게 오르고 있는지 좀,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삼익비치는, 자, 방향을 보시면은, 자, 이쪽으로 봐야 되죠. 그죠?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럼 동작, 동작이 동남향을 보면은 지금은 이 아파트가 남쪽으로 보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view는 지금 크게 못 봅니다. 그런데 이걸 지을 때는 동북쪽, 안 그러면 동쪽으로 보든가 동북 방, 동북 방향으로 봐야 된다. 이, 이쪽으로 다 볼라, 이쪽으로 보려면은 완전히 동북을, 이쪽 view가 사실은 더 좋지 않습니까? 그죠? 이쪽 view가. 근데 뭐 이쪽, 이 정도를 보려면은 여기 이제 중간에 들어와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중간에 딱 들어와야 되니까, 여기서 보면은 약간 동, 거의 정동형, 정동향 방향으로 쓰는 거나, 안 그러면 이쪽 동북쪽으로 봐야 되는 거. 이게 남향 쪽은 조금 방향이, 어, 안 좋다는 거 보시, 보셔야 되겠죠. 그죠? 요, 제 방향으로 볼 건데 아파트를 지으면은, 음, 요 방향으로 봐야 되는 거. 그죠? 동장, 동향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 자, 내륙지방, 내륙지역에 있는 거는, 음, 다 재건축이 지금, 음, 반도보라, 뉴, 남천 뉴비치, 대우포르나, 그 하늘채가, 코오롱 하늘채가 그래도, 어, 대우를 못 받다가 최근에 대우를 받았는데, 전체 기간을 보시면은 상당히 이게 오랫동안 저, 저점을 헤맸습니다. 그죠? 저점을 헤매다가 지금, 음, 십육 년도 들어서 부터 이제 십칠 년도 들면서 십육 년, 십육 년도 보면서 이제 조금 상승세를 탔죠. 부동산 이제 사라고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다시 저, 내려왔는데 십칠 년 초기에는 좀 내려왔는데 다시 상승을 해가지고 지금 최근에 들어서 한 건이 또 올랐습니다. 보시면은 십일월, 시월 달이 칠억 삼천, 십일월이 칠억 사천오백, 칠억 오천, 십이월이 팔억 사천, 그 일억이 올랐죠. 그죠? 십이월 달 일억이 올라갔고 팔억 사천에서 지금 멈춰 있습니다. 근데 일 층이 칠억 오천에 다시 거래됐네요. 그죠? 일 층이 일 층은 이제 층수니까 좀 빼고 보겠습니다. 하여튼 지금 팔억 천칠백만 원대 평당, 평당 천칠백만 원대. 자, 그러면은 이 남천동이 앞으로 어떤 부촌이 되겠느냐 하는 거죠. 부촌이. 자, 우리가, 어, 마린시티와, 그죠? 마린시티는 조금 교통이 현대 상권을 같이 끼고 있어서 이 지역이냐, 과연 우리가 차후에 대장 지역이 남천동이냐, 요 지역이 앞으로 일어설 거냐, 그게 지금 관건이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가 교통으로 보면은 조금 더 가깝다는 거. 그런데 여기 대로, 어, 대연동, 남천동 여기가 이 대로가 좀 좁습니다. 그죠? 이게 좁은 편입니다. 이게 대로가. 그게 하나 단점인데, 요걸 한번 볼까요? 여기서 그리뷰로 보면은 항상 이 고절인데, 어, 이걸 볼게요. 이 도로가 상당히 이제 좁은 편이죠. 이게, 그죠? 이 도로가 좁은 편입니다. 넓지가 않죠. 이게 도로가. 어, 차선 해봤자 한 삼, 육 차선 정도, 그죠? 왕복 육 차선 정도. 사실 이런 데는 한 팔 차선, 십 차선 정도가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어, 교통이 상당히, 어, 자꾸 고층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서면 설수록 교통이 좀 이제 복잡하다는 거, 음, 교통난이, 에, 어렵다는 거, 그죠? 그리고 아직 뒷부분에는 아직 주택가들이 많이 있어 갖고, 어, 재개발을 과연 어느 정도 성공할 수 있겠느냐 하는 거죠. 상권도, 어, 그래, 요즘은 이게 남천 상권이 많이 쇠락했습니다. 전에는 남천 상권이 많이, 어, 이게 여기가 남천 상권이 상당히 그래도 부촌으로, 부촌 상권이 어느 정도 조금 이제 모르게 형성되어 있었는데 요즘은 많이 쇠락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하여튼 과연 이게 저 아파트만 가지고 부촌을 형성할 수 있을지, 그죠? 그거는 좀 더 두고 봐야 할 것 같네요. 그래서 최고의 부촌이 되기는 조금 당분간은 뭐 이제 신축, 신축이 많아지니까, 어, 부촌이 형성되더라도 조금 시기가 지나면은 또, 어, 밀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 생각으로는. 여기는 이제 더 이상, 어, 개발될 게 없지 않습니까? 그죠? 지금 현재는, 음, 가치를 인정받고 많이 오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 이 재건축 영향으로 다시, 어, 일 위를 회복해, 어, 과연 일 위를 회복할 수 있을지, 그죠? 부촌 일 위를 회복할 수 있을지, 부자동네 일 위, 음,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어, 부산시 남천동 음, 삼익타워를 보면은 상당히 지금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데, 삼익타워 외에는 지금 조금 수그러들고 있는, 있다는 거, 어, 그렇게 판단하시고, 어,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미래를 선택하실 때, 내 집을 구하실 때, 어, 잘 선택하셔 갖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